아니 네 개가 안 걸리잖아.
차는데 여유가 있었어요, 근데.
아니 아니 네 개.
야, 원하고 지시 마라. 예. 원액이에요?
그런 거는
뻘슛이다.
어차피 돌아야 되는.
네 개 아니에요?
뻘슛이야.
예. 뭐야 이거?
뭐야 이거?
이거 뭐야, 자.
진짜요? 이거 뭔 내기예요?
너무 못 차는데.
이거 한 50만 원 내기면 진짜 목숨 걸고 하는데.
이것이 아닌디.
노래방 내기?
야, 어.
아 차려.
아니야. 동점일 수 있어.
노래방?
존나 큰 거 차려야 돼.
노래방.
그냥 나
나이스.
어, 어 나이스.
아이, 큰일 났다, 그만해.
야, 빨리 우리 2번 타자.
야 빨리 가.
사람 쉽게 생겼다.
왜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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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차야?
나.
어디 차야? 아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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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거의 쫓기는데.
어.
야 네이마르처럼 차.
아, 그러네. 아, 씨, 그거 했었는데.
아, 아쉬워.
나이스! 1대0.
다음 누구야?
완벽해.
잘 쳐놓은
어. 기본이죠, 있었어.
기분이.
말릴 것 같은데. 골대 안으로만 차면 들어간다. 제가 차면 말릴 것 같아. 하완팀 밑으로만 차면 들어가.
오!
오.
왔어!
나이스.
맞지? 내 조윤우의 영감 얻었어.
오.
1대0.
나!
잘했어. 좋았어. 야, 무회전, 무회전.
Thank you! 어?
어.
야, 무회 좀 보여줬어야지.
야, 너의 주특기를 보여줬어야지 무회전을.
번호 만났어. 역시 건호.
오.
어, 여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머냐? 어? 왜 이렇게 멀어 오늘따라?
아, 씨, 또 가운데였어.
아.
다 먹는데요?
영감을 얻었다니까?
야, 괜찮아. 너 그래도 골대를 갔잖아.
나.
형, 차는데 여유가 있어요. 아까는 그냥 뽕뽕 차더만요.
보여줘!
보여줘, 형, 이거!
아, 씨, 안 어,
어.
형이? 형이가 마지막인가?
그냥
아.
우리 에이스가 남았어 아직.
우리 에이스 나왔어.
저요.
나이스.
아.
어.
어.
저 반칙 아니에요?
아, 우리도 에이스 나왔어.
나 구분해야 돼 이거.
다 먹었어.
이거 그거 알지? 이거 이거만 이거만 이거.
야, 보여줘. 저 네이마르, 네이마르.
보여줘!
아니, 메시.
던지고 돌리면 되잖아.
메시로 보여주실래?
그냥 바로 행동만 하면 돼.
원이, 원이 나.
아!
원이. 너 원이.
화이팅 화이팅 우리 우리 마지막 에이스. 이거 넣으면 동점이에요?
야, 야 막으면 끝나고.
마음 끝나!
야 일부러 막지 마 그러면 너도 차야니까.
원래 골키퍼 보고 차는데 골키퍼가 안 움직이는데요?
아.
오 멀다.
오!
오!
넣었어 넣었어? 아, 이거 막아야 돼.
마지막!
아, 막으면 한번 더 쳐야 되나?
어.
아니요 끝난 거야 끝난 거 끝이에요.
박으면 또 돌아요?
집에 가? 집에 가?
끝 끝이에요 끝. 1대1인가?
끝에 봐야지.
대표만 한 명, 한 명 차면 안 돼요? 그 대표로 한 번씩만 차요.
아, 그래요?
아 세게 울 거야?
야, 그, 야, 겁나 세다.
아 이거 야, 우리 우리 골키퍼 우리 골키퍼 우리 골키퍼도 한번 차야죠.
샀어, 그만 넣었어.
아, 찼어요?
수고하셨습니다.
아.